옛날에는 옷 욕심이 많아가지고 정말 어디 지나가다가 그냥 옷가게 옆으로 지나가면 그냥 안 지나갔어.
응. 응, 맞아.
들어가서 다 구경하고. 나는 그거 좀 오래됐어도 그래도 다 입을 만한 거, 입을 만한 거야. 그리고 야, 있는 옷도 다 <laughs> 못 다 입고 죽어. 내 나이가 얼만데.
오는 십일월 피지에이 투어와 엘피지에이 투어 선수가 함께 겨루는 남녀 혼성 골프대회가 열립니다.
이렇게 이게 꺾어지지도 않고 크고 나쁘잖아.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딱 고창을 딱 여기다 넣었다.
양 투어는 십이월 구일부터 사흘간 미국
뭐 좋아서 저런 거 잘라 먹어라 한 입.
그러고서는 여기서 어, 이렇게 잘라 먹으면 돼.
플로리다주의 티뷰론 골프클럽에서 남녀 혼성 이벤트 대회인 그랜트 쏜튼 인비테이셔널을 연다고 밝혔습니다.
봐봐. 어? 이렇게. 음.
아, 그렇게 잘라 먹으라고?
피지에이 투어와 엘피지에이 투어 선수 각 열여섯 명이 출전해
음, 음.
음.
총 상금
엄마, 오늘 유튜브 찍는 거 알지?
음. 뭐? 오늘? 뭐 갑자기 이거 뭐야? 이게 뭐야? 오늘의 주제? 어, 그럼 빨리. 어, 어,
어! 조심!
아, 뭘 입지? 뭘, 뭘, 뭘 입어?
프리다는 일단 알마가 먼저 먹게 놔둡니다.
이거, 어, 이거 입어야 될까? 음, 음, 이걸 왜 다, 아니, 네?
이 얘기는 소와 귀 덕분에 돼지의 다른 누군가가 있다는 거지.
이거를, 이거를 해서, 아유, 저기, 저기를 봐야 되겠다.
로라가
아이고, 참, 옷은 있어도 뭐 입을 만, 입을 만한 게 없나요? 선생아, 이거 어때?
응?
십 분 남았습니다.
십 분은 무슨 십 분? 어때? 괜찮아? 아유, 배꼽에. 그래서 어떻게 할 거야? 어, 오래간만이다, 야. 어, 잘 지냈어? 어, 어, 그래? <laughs> 이제 끝났어? 내가 이거 사 입을 때 참 마음에 들었어. 되게 비싸게 주고도 샀고, 이 원단이 이렇게 공단 같이 반들되면서 무늬가 너무 좋은 거, 마음에 드는 거야. 그래서 내가 그때 해입고 왠지 또 실증 나는 거야. <laughs> 옷 욕심이 참 많긴 많아. 그래서 그냥 그때 한 십오 년 전에 사놓고 한두 번 입었나? 그리고 안 입은 거야. 근데 요새 또 이제 한번 또 이렇게 입어본다고 <laughs> 꺼낸 거지.